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할게요. 말씀은 로마서 7장 24절에서 25절 말씀, 우리가 한 번 더 한 목소리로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멘. 자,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을 근거로 성령을 좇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한번 따라 읽어볼까요? 성령을 좇는 그리스도인. 한 번 더 외웁시다. 성령을 좇는 그리스도인. 네. 오늘 우리가 함께 배운 이 소방훈련은 사실 단순히 지식으로만 알아서는 안 되는 거죠. 안 이후에 우리가 실제로 이 일들을 아까 우리 대원께서 얘기한 것처럼 실제로 해봐야 된다고 얘기를 하죠. 알고만 있으면 안 되고 그냥 누군가 하겠자고 그냥 지나가서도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실제로 움직여서 사람을 살릴 수 있을 때 이 지식이 올바르게 쓰임을 받겠죠. 이렇게 육체적으로 사람을 살리는 것도 지식과 더불어 몸의 훈련, 다시 말해서 행하는 것이 필요하죠. 움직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영을 살리는 것은 어떨까요? 그것도 나 자신의 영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함께 읽은 로마서에서 바울은 율법 아래에 있는 우리 인간이 얼마나 절망적인 상황인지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나라는 존재는 사실 하나님보다는 죄를 더 따르려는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아기보다는 내 뜻대로 살기를 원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바울은 자신을 뭐라고 표현하죠? 사망의 몸을 가졌다고 표현을 합니다. 예수님을 믿기에 마음으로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는데 내 삶이 소중해서 육신으로는 내 방식대로 살아가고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살지만 육신의 법대로 사는 것, 다시 말해 내 방식대로 사는 것이 더 편하고 좋다는 말이죠. 사실 저도 그렇죠. 네, 무언가를 배우지만 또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로 노력을 하지만 편하기는 제 멋대로 사는 게 더 편합니다. 제가 요즘 계속해서 밤마다 성경 말씀을 읽고 또 기도를 하고 있어요. 모두가 그러시겠지만 그렇게 신앙생활 루틴을 이어가고 있지만 사실 안 하고 자는 게 저도 편합니다. 아침에 새벽에 나오신 분들 계시죠? 그런데 새벽에 열심히 기도하는 게 편하세요? 그냥 주무시는 게 편하세요? 주무시는 게 편하죠. 이 금요철에 예배 일하고 와가지고 예배 드리는 게 편하세요? 아니면 집에 들어가서 발 닦고 주무시는 게 편하십니까? 발 닦고 자는 게 편하죠. 사람 마음은 다 똑같습니다.
바울도 역시 똑같은 마음이었나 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러한 우리들에게 우리가 이루어가는 신앙생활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 말씀. 이러므로 우리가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우리가 걸어가야 할 믿음의 길을 경주라고 표현을 합니다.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함으로 그 경주를 우리가 감당해야 된다. 우리가 하는 경주는 한평생이라는 시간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순간에 불과하지만 제 입장에서는 한평생이라는 시간이 걸리는 기간이에요. 그리고 아직 이 시간을 살고 있기 때문에 더 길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믿음의 경주는 절대로 짧은 단거리 경기가 아니에요. 장거리를 넘어서 제일 긴 코스인 마라톤이라고 볼 수 있죠. 우리 모두는 한평생 믿음의 경주를 해야 하는 마라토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마라톤을 혼자 달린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얼마나 그 멀고 먼 길을 걸어가는 것이, 뛰어가는 것이 쉽지 않을까요? 그런데 올림픽을 보면 이 마라톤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기 위해 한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바로 페이스메이커라는 사람이에요. 페이스메이커가 어떤 사람이냐? 육상, 수영 등에서 다른 선수를 위해 속도를 조율하는 사람으로 특히 특정 선수가 대회에서 좋은 기록을 낼 수 있도록 만드는 사람을 지칭합니다. 페이스메이커는 경기 초반에 오버페이스로 공기 저항을 대신 받아주거나 다른 팀 선수들의 페이스를 흐트러뜨린 역할을 합니다. 뒤 선수는 체력을 비축하며 막판 스퍼트로 좋은 기록을 달성하게 돼요. 이 페이스메이커라는 사람에 대해서 저는 어떤 영화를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이런 존재가 있는지도 몰랐어요. 그 영화가 뭐냐? 2012년도에 상영한 이 페이스메이커라는 영화인데 여기서 김명민이 주인공입니다. 이 김명민은 한평생 페이스메이커로 살아왔어요. 할머니 밑에서 남동생과 함께 자랐지만은 이 동생을 위해서 되게 살아왔던 헌신적인 형이었습니다. 그리고 달리기를 좋아해서 마라톤 선수가 되었지만 유망주를 더 좋은 성적을 내게 만들어주는 이 페이스메이커로만 계속 뛰어왔습니다. 그래서 마라톤을 완주한 적이 없어요. 중간에 역할을 다하면 그만둡니다. 내려와요.
이 영화를 보면은 결국은 이 김명민이라는 사람이 마라토너로서 완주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양보하면서 키웠던 동생이 이 형의 인생을 이해하지 못해요. 왜 계속 양보를 하며 살아가는지, 왜 2인자로 살아가는지, 잘 달릴 수도 있고 행복하게 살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그렇게 사는지 이해하지 못했어요. 근데 마지막에는 그 동생이 그 형을 또 그 인생을 응원하고 이해하게 된다는 그런 결론을 우리가 흔히 알 수 있는 그런 감동적인 얘기로 마무리가 됩니다. 페이스메이커는 전략적으로 꼭 필요한 사람입니다. 특히 장거리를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사람이죠. 우리의 신앙 여정도 마라톤과 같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끝까지 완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마라톤 선수는 아니에요. 그래서 더욱더 도움이 필요하죠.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 여정에서 내가 육신의 방식을 따르지 않고 영의 방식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페이스메이커 역할을 하는 분이 누굴까요? 오늘 주제로 등장하는, 제목으로 등장하는 성령님이십니다. 이러한 성령님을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소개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에서 17절 말씀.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 안에 거하시면서 우리를 도와주시겠다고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어떻게 해주실까요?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을 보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성령님, 그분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해주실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육신을 입으시고 본을 보여주신 대로 우리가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겠다고 말씀을 하시죠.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다시 일깨우고 그 말씀대로 살게 할 수 있는 원동력을 주기 위해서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하여서 그 말씀대로 살아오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우리도 그 예수님을 따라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야 해요. 그 앞에 정직하게 살아가야 해요. 그런데 그것이 쉽나요?
어려워요. 사망의 몸이라고 바울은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의 몸이 내 힘으로 그렇게 살 수 없다고 사도 바울조차도 고백을 합니다. 한평생을 달려가는 우리의 신앙길에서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간다는 것은 너무나 힘든 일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도울 보혜사를 보내주겠다. 우리의 신앙의 페이스를 유지할 수 있는 페이스메이커를 붙여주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나게 해주시고 또 우리를 독려해 주시고 또 아픔을 위로해 주시는 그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는 것이죠. 성령님의 역할을 보면 우리가 닮아야 할 모습이라고 생각을 해요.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 가장 드러나지 않는 분이죠. 물론 예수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대로 사셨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기적을 행하는 모습을 드러내셨고 또 자신을 믿고 따르는 수많은 제자들을 거느리셨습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따르고 있죠. 근데 성령님은 어떠신가요? 페이스메이커로 2인자 자리를 마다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예수님의 영으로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리고 예수님께서 살아가신 그 삶대로 우리를 이끄시기를 원하실 뿐이죠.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이에요? 내가 주인인 세상이죠. 내가 삶의 주인공이고 또 나 스스로의 열등감을 벗어나기 위해 나 자신을 즐겁게, 보람되게, 알차게, 행복하게 살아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나 중심으로 삶을 계획하고 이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이 나 자신을 위한 길이라고 말을 해요. 이러한 세상의 흐름 속에서 페이스메이커로 살라는 것은 가히 도전적입니다. 왜냐? 나를 위한 인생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다른 사람들이 잘 되길 바라는 것. 페이스메이커라는 영화에서 김명민은 그런 삶을 살아왔죠. 요즘 같은 시대에 누가 쓰러져 있으면 심폐소생술을 하는 거 너무나 부담됩니다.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해야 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한 사람의 육신의 목숨을 살리기 위해서. 그러면 동일하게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그 2인자를 마다하지 않는 성령님을 닮아서 우리도 동일하게 그렇게 육신을 살릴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되고 영혼을 살릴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러한 삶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계속해서 살아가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삶의 본을 보여주셨지만 성령께서도 우리와 함께 계시며 이미 우리에게 계속해서 알려주고 계세요. 그렇게 살아야 한다.
그렇다면 우리가 성령님을 쫓는 삶, 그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마태복음 7장 16절에서 17절 말씀 보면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은사가 달란트와 같이 하나님께서 자신의 일을 위해 각자의 분량에 맞게 나에게 주어진 선물이라면 지금 함께 읽은 그 열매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의 분량에 따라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 삶을 통해 맺어야 한다는 것을 지금 마태복음 말해주고 있습니다. 과실을 맺는 나무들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주인이 물을 주고 거름을 주고 햇볕을 쬐어줄 뿐이지 열매 맺는 것은 온전히 나무의 몫이에요. 그래서 골로새서 1장 10절 말씀을 보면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보여주는 것은 은사가 아니라 열매입니다. 그래서 은사보다 열매가 더 중요하죠. 골로새서 말씀같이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되는 것. 성령을 따르는 삶을 통해 열매가 맺혀지는 것입니다. 성령님을 쫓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이 열매를 맺어야 돼요. 이 열매에 대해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4절 말씀. 오직 성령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성령을 쫓는 그리스도인들이 삶을 통해 맺게 되는 열매는 성과물이나 결과물의 열매가 아니라 성령의 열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열매는 바로 성령의 열매예요. 예수의 사람들이 육체와 함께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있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라는 열매죠. 이 열매가 맺으면 우리는 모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성령을 따른다는 것은 바로 우리가 범사에 하나님을 선택하며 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따라 산다는 것은 내 옆에 있는 영혼들의 이웃, 그 영혼만, 내 이웃의 영혼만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의 영도 살리고 육도 살리고 삶도 살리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으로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성령을 쫓는 방법이죠. 성령을 따라 살지 않으면은 우리는 열매 없는 삶이라고 하나님께 분명히 질책을 받을 수 있습니다. 소방교육을 받을 때 아는 것만으로는 육체에 어떠한 사람도 살릴 수 없던 것처럼 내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만으로는 절대로 내 영을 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 믿지 않는 영혼까지도 살릴 수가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이 보는 것은 우리가 얼만큼 성령의 열매를 통하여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기고 그리고 본을 보이느냐를 주목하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의 모습이 바로 여기 있음을 우리가 함께 기억하며 이 밤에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한 귀한 시간, 육체를 살릴 수 있는 또 소방교육을 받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한 사람 영혼을 살리는 것, 그 육신을 살리는 것을 뛰어넘어 더욱더 중요합니다. 영혼을 살리기 위해 내가 어떻게 삶을 통하여 열매를 맺어야 할지 오늘 한번 고민하고 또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는 내 생각과 또 내 뜻을 쫓는 삶이 아니라 오직 성령님을 쫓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그렇게 성령으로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